앞에 있다, 앞에 있다.
어디, 어디? 너 뒤에?
잡았어.
기절kill 아니네.
응.
배틀슨 있을 것 같은데 저 새끼 눈에 띄면 좀 덧낼 것 같아. 어, 야, 한 명 더 찾았다.
어디, 어디, 어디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두 명 있거든. 지금 앞에 창고. 우리 지금 잠기고 있는 쪽 창고. 왼쪽 끝. 저기서, 어, 야, 일로 온다, 일로 온다, 일로 온다. 이거 잡자, 이거 잡자. 일로 오거든. 두 명.
어디 있는 거야?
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한 명 잡았어. 다 잡았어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
아, 거기 있다고? 네가 던진 거야?
어,
어, 그 빨리 빨리 들어가자. 지금 싸우고 있다, 위에. 오른쪽 돌아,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 오른쪽으로 쭉 돌아, 그냥. 어. 어, 2대1이다, 2대1, 2대1, 2대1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어디, 어디, 어디야. 불 누가 던졌어?
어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탔다, 탔다, 탔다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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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지금 저기 연막술.
어, 오케이, 내 발 앞에 있다, 내 발 앞에. 어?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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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근데 난 안 죽어, 난 안 죽어. 그냥 내 바로 앞에 차야.
나 어디 있는데?
잠깐만, 잠깐만, 내가 찍어줄게.
오케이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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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여기, 여기, 여기. 어, 차. 내가 못 들어갈게. 됐어, 됐어. 어, 내가 어차피 잠기거든, 다리.
어, 다리 보여?
어차피 잠기거든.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. 뭔가 슬슬 피곤하다.
어? 오! <laughs>
뭐 하는 거야, 갑자기.
아니, 뽑기 했는데 베릴 스킨 떴어.
신청, 은신처, 어, 어, 어,
밀수품. 거기 성장 심연 보이지?
어.
그거 방금 1회 뽑기 했는데 그거 떴어.
씨발.